오늘도 바가바드 기타의 한 구절을 함께 읽어보려 합니다. 눈을 감고 지금 이 순간의 나에게 이 말이 어떻게 들리는지 조용히 느껴보세요. 정의가 약해지고 불의가 고개를 들 때마다 나는 세상에 나타난다. 바가바드 기타 사 장 칠 절의 구절입니다. 이 말은 겉으로 보면 신이 세상에 다시 나타난다는 의미로 들리지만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. 세상이 혼란에 빠지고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 분간하기 어려울 때 우리는 외부의 누군가가 와서 모든 걸 해결해 주길 바라게 되죠. 하지만 이 구절은 이렇게 속삭이고 있는 것 같아요. 당신 안에 이미 질서를 회복할 수 있는 힘이 있다고요. 세상이 흔들릴수록 마음도 쉽게 불안해지고 내가 누구였는지 잊게 되지만 그럴 때일수록 가장 조용한 내면에서 참된 나가 깨어나야 해요. 용기 있는 나, 조용히 다시 일어서는 나, 그 존재는 멀리 있지 않아요. 이미 내 안에 있어요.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목소리에 조금 더 귀를 기울이는 것, 잠들어 있던 나를 다시 깨우는 것 뿐이에요.
오늘 이 짧은 구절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삶이 흔들릴수록 나는 나를 붙잡아야 한다는 걸 잊지 않았으면 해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